현재 진도 해역에는 구름만 많은 가운데 바람도 파고도 약합니다. 낮 동안에는 차차 흐려져 밤 한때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에 바람도 최대 풍속 12m로 강해지겠고요. 물결도 최고 1.5m로 지금보다 높게 일겠습니다. 유속은 어제부터 중조기에 접어들면서 조금씩 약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최대 유속이 초속 2.1m로 예상되는데요. 조류가 약해지는 정조 시간은 앞으로 오후 5시 8분을 전후해 1시간 정도가 남았습니다. 현재 전국에 구름만 많은 날씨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후 늦게부터 밤 사이에는 동해안을 제외한 전국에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내리는 비의 양은 5mm 미만으로 적겠지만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돌풍이 불거나 벼락이 치는 곳 있겠고요. 또 해안과 내륙 곳곳에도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또 오늘 저녁부터 내일 사이에는 내몽골과 중국에서 발원한 황사 일부가 날아들어오면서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옅은 황사가 나타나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평년 기온을 3도에서 5도 정도 밑돌겠습니다. 서울 18도로 예상되고요. 청주와 대전 그리고 광주 21도, 대구와 부산은 19도로 예상됩니다. 어린이날인 내일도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기온이 조금 떨어지면서 한낮에도 선선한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모레부터는 전국이 맑은 가운데 서울 낮 기온이 20도로 웃돌면서 예년의 봄 날씨를 되찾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